네, 파워 인터뷰 오늘 순서입니다. 하노이 회담 결렬 이후에 북미 간의 경색 국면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북한이 협상 중단까지 고려하고 있다라는 초강수를 두면서 국제사회의 우려도 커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북미 양측 모두 대화의 문은 여전히 열어두고 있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오늘은 더불어민주당의 동북아 평화협력특위 위원장을 맡고 계신 송영길 의원 저희가 직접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어서 오십시오.
네.
제가 앞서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하노이 북미 회담 이후에 지금, 지금 북미 간의 분위기가 상당히 좀 좋지가 않습니다.
음, 네, 네.
특히 지난 금요일에 최선희 북한 외무성 부상이 미국과의 비핵화 협상을 중단할 수도 있다. 지금 이런 발언을 좀 시사하면서 북미 간의 관계가 예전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냐 이런 우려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런 북한의 그 발언, 메시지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 있다고 보시는지요?
말 그대로 좀 미국에 대한 불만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불만이 지금까지 진행되었던 북미 간의 대화의 분위기를 완전히 결렬로 갈 정도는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예, 예.
그것은 최선희 부상의 이러한 주장이 북한의 공식 매체나 성명을 통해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간접적으로 이런 불만을 표시해서 어, 미 측의 어떤 양보나 아, 협상에 있어서의 최소한의 어떤 변화의 가능성을 이제 모색하는 그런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예, 예. 미국에 대한 불만을 어느 정도 표시한 것이다. 한마디로 지금 북미 관계에 있어서 미국을 약간 떠보겠다 이런 의도로도 해석이 좀 될 수 있을까요?
그것도 있겠지만 지난번 하노이 회담이 결렬되었을 때 이 밤에 이용호 외교부 부상이 기자회견을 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때도 했던 이야기가 앞으로도 회담은 이 이상 내놓을 게 없다라는 입장을 발표, 밝혔는데 그 연장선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예. 그러면 지금 미국의 분위기는 좀 어떻게 파악을 하고 계세요? 미국의 입장은 지금 상황에서 어떨까요?
미국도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당혹스러워하지만 대화의 모멘텀을 유지하겠다는 게 일관된 목소리고요.
예, 예.
지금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트위터를 안 하고 계시는데 일단 폼페이오 국무장관을 비롯해서 대화를 계속 유지했으면 좋겠다.
예.
그리고 추가 핵실험과 미사일 발사를 하지 않겠다는 약속을 믿는다. 아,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말씀하신 대로 지금 남북미 삼 국의 정상이 상당히 지금 대화에 대해서 조심스러워하고 있습니다. 지금 거의 이 주 가까이 침묵을 지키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만큼 지금의 상황에 대해서 고심이 좀 깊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습니다. 미국 국내 상황이 또 만만치가 않는 것이 뮬러 특검의 보고서가 이제 제출되고 그러면 어, 지금 트럼프, 대, 트럼프 대통령의 그 탄핵 논란부터 시작해서 상당히 국내에서 어, 다른 데 신경을 쓸 여유가 없을 어떤 상황이 전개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미국의 국내 상황이요. 예. 예, 개인적인 사정으로 바쁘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어쨌든 뭐 말씀하신 대로 지금 미국이나 북한 양측 모두 대화 재개 여지는 어느 정도 남겨두고 있는 것 같은데 미국에서는 사실 여전히 일괄적인 그 비핵화 타결을 주장을 하고 있고요. 북한에서는 단계적인 비핵화 조치, 대북 제재 완화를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서로 입장이 그대로라면은 다시 대화 재개가 과연 가능할까? 어느 한쪽이 좀 물러서야 좀 다시 대화가 가능할 것 같은데요.
저는 절충안이 있다고 보는데 그게 뭐냐면 이번에 이도훈 한반도 평화교섭본부장이 미국을 가서 비건 대표를 만나서 이야기를 듣고 왔습니다. 지금은 이제 러시아에 가서 마굴로프 육자회담 수석 대표를 만나기로 되어 있는데요.
예, 예.
저하고 통화를 했어요. 그 내용을 들어보니까 예상했던 대로 미국과 북한의 핵심적 차이는 뭐냐?
예, 예.
일단 미국은 영변 핵시설과 다섯 개의 경제제재 해제를 교환을 하더라도 최종적인 비핵화의 스케줄과 프로그램을 확인하고 싶어 하는 거고, 북한은 역설적으로 그러면 거기에 맞는 양국 간의 종전선언과 평화협정, 연락사무소 설치, 북미관계 정상화, 경제제재 해제 같은 프로그램을 확인하고 싶어 한 거겠죠.
예, 예. 예, 예.
근데 그것을 저는 그래서 선 비핵화가 통용되기가 쉽지 않아요.
예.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모든 관계라는 게 동시에 해야지, 너 먼저 해야 내 해줄게 라는 것은 나는 착한 사람이고 너는 나쁜 놈이니까 너는 먼저 무기를 내려놔.
네.
내 무기는 착한 무기야. 이렇게 말하는 게 국제 이런 외교에서는 그렇게 선과 악으로 구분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동시 병행적으로 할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예, 예.
그러니까 미국이 선 비핵화하고 하면 해주겠다는 것은 대화가 될 수가 없는 것이고, 말 그대로 원샷으로 모든 걸 같이 하자 그러면 서로 간에 원샷 할 수 있는 프로그램 스케줄을 제시해서 서로 맞춰보면 될 거 아니겠어요?
예. 예, 예.
저는 그래서 이, 이것을 접점으로 만들어서 우리 에, 문재인 대통령과 우리 정부가 그런 상호 간의 접점을 찾아주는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방금 말씀하신 대로 문재인 대통령의 역할, 그런 중재자의 역할, 우리 정부의 역할이 중요할 것 같은데 어떻게 다시 북한과 미국을 설득을 해서 다시 대화 테이블 위에 올려놓을 수 있을까요?
저는 먼저 미국을 만나, 만나야 한다고 봐요.
참, 예,
미국을 만나서 개성공단과 아, 금강산 관광 재개를 제재의 틀 안에서 모색하겠다 우리 문재인 대통령이 말씀했는데, 이에 대해서 뭐 미국의 반응이나 우리 국내 야당의 반응이 이제 비판적인 면이 있습니다만, 저는 무조건 금강산 관광과 개성공단 재개를 하자는 게 아니라 이 카드를 우리가 가지고 북에게 전체적인 비핵화 일정의 시간표를 합의해낼 수 있지 않을까.
예, 예,
그렇게 된다면 실행은 하루아침에 비핵화가 되는 게 아니니까 신고, 검증, 뭐 폐기의 과정을 거쳐야 되니까 몇 년이 걸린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예,
근데 문제는 우리나 미국이 우려한 것은 영변 핵시설과 다섯 개 경제 제재를 맞바꾸고 나서 그 다음 단계를 논의하는데 또 지리한 시간이 진행되면 결국 이것만 되고 그 이후의 과정이 장기간 교착 상태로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경제 제재가 해제됐으니까 북이 급할 게 없고, 그러면 이제 결국 비핵화가 물 건너가는 게 아니냐, 이런 우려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네, 예, 예,
그래서 서로 간에 그런 타임 스케줄을 서로 맞춰보는 작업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얼마 전에 문재인 대통령이 그 삼월 초인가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렵게 여기까지 왔지만 무너지는 것은 순간이다. 음. 그만큼 지금 남북미 한반도의 상황이 살얼음판을 걷고 있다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우리 정부의 역할이 이 상황에서 상당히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네.
앞으로 좀 만남을 어떻게 그 만들 뭐 기회라는 게 있을까요, 좀?
저는 대북 특사를 좀 파견해야 된다고 보여지고요.
예,
특사를 가려면 아까 말씀한 대로 미국과의 관계에서 뭔가 카드를 만들어서 갈 때 북을 설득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예,
그중에 하나로 제가 어제, 어제 그 외교통상위원회에서, 어, 통일위원회에서 제가, 에, 회의 때 제가 발언했습니다만, 우리가 팔백만 달러를 유엔 식량 프로그램과 유니세프를 통해서 인도적 지원을 하기로 우리 대한민국 국가 국무회의가 의결을 했어요.
예, 어제 회의가 있었죠.
이 년 전에.
예, 예,
그거는 제재의 대상이 아니잖아요. 법적으로.
예,
아무런 아닌데 집행을 못하고 있어요. 왜 못하고 있느냐? 미국이 반대해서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거는 주권 국가로서 저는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오 세 이하 어린 아이들에게 시리얼하고 비스켓하고 우유, 산모들에게 우유 주는 행위를 유엔 제재 대상도 아닌데 안 해주면서 북에게 핵을 포기하라고 말하기가 민망하지 않을까요?
예, 예.
그렇지 않습니까? 상호 신뢰라는 게 쌓여야 그게 가능한 건데, 그래서 저는 이것부터 미국에 설득해서 집행해야 된다고 봅니다. 이거는, 이건 내정 간섭 아닙니까, 일종의?
예.
그리고 국, 우리 유엔 헌장을 보더라도 아이들이 그 핵 미사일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요, 어린 아이들이. 그래서 그거는 거기 이제 인도 분이 그 유엔 식량 프로그램 평양 사무소장인데 열다섯 명의 국제 직원이 있답니다, 평양에.
예.
제가 이제 제 방을 찾아와서 만났는데 간절하게 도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지금 여러 가지 경제적인 상황도 상당히 북한이 좋지 않은 그런 상황인 건가요?
예. 그렇죠. 올해 폭염으로 농사도 별로 안 좋아서 식량 여러 가지 어려운데, 그래서 저는 이제 우리 보수적인 분들은 북한을 믿을 수 없다.
예.
어제, 어제 회의에서 김무성 의원님이나 많은 이제 야당 의원님들은 봐라, 가짜다.
네.
비핵화 의지가 전혀 없는데 지금 쇼에 놀아났다.
예.
이렇게 비판을 하는데, 저는 저도 우리가 북한을 백 퍼센트 어떻게 알고 믿겠어요. 그러나 어찌됐건 뭔가 긍정적인 변화가 보이고 있는 건 사실이잖아요. 본인 스스로가 옛날에는 핵을 사회주의 헌법에 규정해 놓고 핵 문제를 토론하자 그러면 회담장을 박차고 나가겠다. 이미 우리는 핵보유 강국이다.
네.
그랬던 북한이 스스로 핵을 포기하겠다고 이야기를 했고, 핵실험도 안 하고 있고 미사일 발사 도발도 안 하고 있는 것은 잘했다고 박수를 쳐줘야죠.
예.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아이들을 교육할 때도 좀 개구장이고 사고치던 아이가 뭔가 잘해보려고 그러면 잘했다 그래야지, 너는 지금 잘한 척하고 있지만 너는 절대 문제알아, 너는 절대 구제불능이야, 이렇게 해버리면 그 아이가 비, 변화가 되겠습니까?
예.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데 잘한 걸 잘했다고 긍정적으로 끌어내야지, 너는 절대 변하지 않을 사람이야, 핵 절대 포기 안 할 거야, 이렇게 말하면 저는 그 외교에 그럼, 그럼 대안이 뭐냐? 그럼 전쟁하자는 것이냐? 계속 그러면 제재를 하면 과연 굴복하겠다는 건가?
예.
전 세계 역사상 제재를 통해 굴복한 역사가 없을 뿐만 아니라 더구나 북한이라는 특수한 체제는 불가능합니다, 사실. 북을 아는 사람들은 탈북자들을 다 이야기를 물어봐도 제재를 통해 북한이 무너질 거라고 말하는 사람은 없을 뿐만 아니라 중국, 러시아가 그렇게 무너지도록 방치할 수도 없어요.
네.
국제역학 관계상. 그럼 우리 민족만 골병이 드는 겁니다. 일본, 중국은 계속 커가고 우리는 서로 간에 싸우느라고 민족의 에너지가 다 골병이 드는 것이고, 우리 대한민국 경제는 모든 경제인들이 간절히 남북 경제협력을 바라고 있는데 갈수록 우리 경제의 성장 동력이 이 출구를 못 찾게 되는 거죠.
네. 예, 예. 마침 경제협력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 이번에 북미 협상을 보면서 남북 경협의 물꼬가 좀 트이지 않을까 기대를 하면서 상당히 지켜보신 분들이 많았을 겁니다.
정말 많았습니다.
예, 예.
예.
특히나 의원님 같은 경우도 북방경제협력위원회 위원장을 역임을 하셨고요. 지금 현재는 민주당에서 동북아 협력특위 위원장으로 또 누구보다도 큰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셨을 텐데 최근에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평화가 경제다라는 주제로 세미나를 쭉 개최를 해오고 계세요. 이 세미나가 어떤 세미나인지 좀 잠깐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각 국책연구원장들, 통일연구원부터 시작해서 국가안보전략연구원 이런 데 이제 원장님들을 불러가지고 쭉 그 남북관계 전망과 경제협력 전망을 돌이켜봤는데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우리가 한 예를 들어서 말이죠. 철도를 연결하는 걸 가지고 많은 보수적인 분들이 철도 예산이 천문학적으로 들어가는데 퍼주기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일단 경의선 같은 경우는 서울에서 평양과 신의주 단동을 거쳐 대련 심양을 거쳐 북경까지 연결되는 고속철도, 우리나라 케이티엑스와 중국의 까오티에를 연결하는 이, 이 노선은 황금 노선이기 때문에 무조건 이익이 남습니다.
예.
여기서 서울에서 출발하면 북경까지 네 시간 반에 가는 건데, 이거는 투자 모집을 하면 민간인들이 다 투자할 거예요. 저도 투자하고 싶을 만한 그런 황금 노선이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예산이 들어갈 필요가 전혀 없을 뿐만 아니라 이걸로 오히려 수익이 나는 노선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그다음에 동해선 이번에 다 조사단이 갔다 왔잖아요.
네. 예, 예.
갔다 온 나희승 철도기술연구원장님 말씀을 들어봤더니 가보니까 침목 상태도 상당히 양호하고 대부분 철도가 잘 정리되어 있다 그럽니다.
어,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약 자기 계산으로 약 삼천억 정도만 투자하면 시속 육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제대로 가동이 될 수 있다는 건데, 삼천억이란 돈은 제가 인천시장을 했을 때 우리 인천의 지하철 일 킬로미터 놓는데 한 천이백억이 들어가요.
예.
서울은 한 천오백억 들어갈 겁니다. 서울 지하철 이 킬로미터 놓는 돈이면은 동해선이 다 수선이 가능해요.
예, 예.
그래서 큰 문제가 아니다. 오히려 철도를 깔아야 우리가 석탄도 가져오고 모래도 가져오고 철광석도 가져오고 퍼오기 위해서 가져가는 거 아니, 철도를 놓는 거 아니겠습니까? 또 이 철도를 통해 우리가 유럽으로, 러시아로 우리나라 물류가 부산, 울산의 컨테이너가 유럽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아주 필요한 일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말씀을 들어보니까 남북 경협 재개가 꼭 가능해서 그런 밝은 미래가 좀 펼쳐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최근에 의원님께서 법안을 발의를 하셨습니다. 그 서해 평화협력 특별지대를 총괄할 기구를 설치하는 법안에 대해서 발의를 하셨는데 앞으로 이런 남북 평화협력 체제를 구축하기 위해서 정치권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할 것 같아요. 어떤 역할을 해야 될지 좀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서해 엔엘엘은 사실 이백오십오 마일 이 휴전선보다 더 긴 남북 간의 경계선인데 여기는 육지가 아니라 바다기 때문에 항상 분쟁의 소지가 있어 왔고 연평해전도 발생했습니다.
예, 예.
그런데 이제 남북 간의 군사합의를 통해 그런 게 제도화되고 있고, 그래서 최근에 우리가 우리 서해오도 주민들의 숙원 사업인 그 어장을 좀 북쪽으로 좀 넓혀줬어요. 약 여의도 면적의 팔십사 배가 넓어졌습니다.
예.
뭐 야간 조업도 일부가 허용이 되고, 그래서 어민들이 그 혜택을 바로 보고 있는데, 여기에 그런 수산 분야라든지 관광 분야라든지 국방부 관련이라든지 이런 관련 부처를 통합시키는 서해평화협력청을 통일부 산하에 구성을 해서 서해평화협력지대를 준비해 가자라는 게 저의 구상입니다.
예, 예. 컨트롤 타워를 만들어야 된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앞으로 국회 역할에 대해서도 한 말씀 해주시죠.
저는 우리 국회가 이 정부의 부족한 점을 지적하고 비판도 해야겠지만 정부가 하는 일이 망해버리라고 저는 다 거짓이고 쓸데없는 거고 이미 다 북한은 핵포기 안 할 건데 할 거냐는 식으로 비아냥거리고 이렇게 파토를 놓는 방식은 국가 이익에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래서 오히려 저는 우리 정부 여당이 에, 남북관계나 중국관계나 아, 또 한미 한일 관계 때문에 말하고 싶어도 말하지 못한 면이 있습니다.
예.
왜냐하면 상대를 하고 관리를 하고 달래서 가야 되니까 그런 미진한 점을 지적해주고 보완해주는 역할을 국회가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하루속히 좀 북미 간의 협상이 재개가 돼서 좀 한반도 평화를 위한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정부뿐 아니라 정치권에서도 좀 역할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의원님의 역할도 좀 기대하면서 지켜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더불어민주당의 송영길 의원이었습니다.